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똥시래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낙지 낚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도 아직 춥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어, 한 시 정도, 새벽 한 시 정도 됐을 겁니다. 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밑에 봉돌은 사무봉돌, 어, 에기는 수평에기, 수평에기 한 마리. 음, 뭐, 어디가 수평이 조금 안 맞아가, 안 맞아서 이렇게 고무줄로 완벽하게 수평 잡았습니다. 음, 채비는 갑오징어 채비라고, 채비라고 보시면 돼요. 단차는 한, 한 오 센티미터, 어, 뭐, 쭈꾸미라, 아, 저, 저, 쭈꾸미, 갑오징어, 어, 낙지, 이, 같이 붙기 때문에, 어, 요렇게 갑오징어 채비 하시면 됩니다. 어, 로드는 에깅대 팔칠이 엠엘, 어, 무늬 오징어 낚, 어, 낚시대입니다. 어, 릴은, 어, 더블 핸들 이천오백 번, 합사는 영팔. 어, 제가 무늬 오징어는 아주 초짜입니다. 그래서 지금 무늬 오징어대로, 어, 갑오징어하고, 어, 어, 낙지, 그, 이런 종류를 잡고 있습니다. 무늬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학교 작년에 그, 어디야, 그, 그, 요, 구로포 지나가지고, 그 다음, 그, 그 동네 이름 뭐라, 그게, 아줌, 나는 그 이제, 그, 그 원투하는데, 아줌마들 낮에 던지고, <laughs> 잘 잤대, 물어. 예? 와! 감 지르고 막, 어? 그렇게 하더라고.
어, 제 영향도 좀 있었어요.
그래요?
네.
그래, 아줌마가 그때 비가 막 왔었는데, 아줌마가 막, 감을 지르고 야단이라, 뭐하카나 싶을 보니까, 한 마리 잡아가 있잖아요, 그죠? 좀 이따가 또, 한, 한 시간 뒤에 또 잡았어.
야단이다.
뭐, 뭐, 모르겠다. 어, 어이.
낙지다. 아, 쭈꾸미인데. 낙지네. 낙지.
낙지, 낙지. 낙지네요. 어우, 제대로 잡았다.
자, 낙지 한 수 했습니다.
난 쓰레기 올렸다.
씨알은 좀 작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laughs> 요새 이 고기 안 나오는 철에 <laughs> 한 마리가 됩니다. 아이고, 여기 그래도 한 마리 봤습니다. <laughs> 재수 되게 좋은 거다. 한 마리 했는데. 또 갖고 계십니다.
아, 예.
예, 가서 구속할게요.
아, 예.
<laughs> 예, 한 사람 늘었습니다.
아, 예.
많이 잡으세요.
아싸, 한 마리 나왔다. 작다, 근데. 아, 작다. 자, 오늘 동출하신 분은, 아, 지금 유튜브 막 시작하신 분, 잡스님, 잡스님이십니다. 잡스의 생활 낚시. 자, 요 지부등, 어, 헬락티비님 지부등입니다. 잘 쓸게요, 헬락님. 자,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삼십팔 분, 어, 지금 도착한 지 한 삼십 분만, 삼십 분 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잡스님, 뭘까요? 어, 뭐, 뭐 한 거 나오는데. <laughs> 자, 바다를 깨끗하게. <laughs> 오, 크다. <laughs> 바다를 깨끗하게. 자, 잠시 이동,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늘 바다는 뭐 잔잔한 편인데 바람이 조금 불고 있습니다. 수온이 조금 빨리 올라가야 될 텐데.
비슷했는데 알짱알짱 되나 이거. 자, 뭐 올라옵니다. 볼까요? 이거 뭐야, 쭈꾸미야. 에라이 에라이 쭈꾸미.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어요. 쭈꾸미. 자, 쭈꾸미, 저돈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도 있네요. 자, 오늘도 힘드네요. 아직까지 시즌이 아니어서, 아, 그래도 뭐 즐겁게 하루 낚시해 봤습니다. 아, 오늘 조과는 아, 낙지 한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에, 오늘도 뭐 최선을 다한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똥시래기입니다.